안녕하세요. 이제 정말 찐 겨울이 됐어요. 정말 추워진 겨울 어떤 컬러 조합으로 옷을 입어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 오늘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겨울 컬러 팔레트 제안을 좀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자유로움과 다양성을 추구하는 브랜드 해바이해킴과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가을에도 해바이해킴과 함께 해오면서 참 tailoring을 잘하고 유행을 조금 타지 않으면서도 클래식한 미니멀리즘을 참 잘 표현하는 브랜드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 이십삼 윈터 시즌에는 빈티지한 뉴트럴 컬러 무드를 담아서 다양한 컬러들, 예쁜 색감의 옷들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입어보면서 느꼈는데 코트와 니트들이 정말 정말 예쁘거든요. 색감 예쁜 니트 아우터를 찾으셨다면 오늘 영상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And he waved.
첫 번째 컬러 팔레트는 브라운, 아이보리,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조합으로 한번 코디를 해봤는데요. 참 클래식한 컬러들이죠. 겨울에도 브라운 컬러, 아이보리 컬러, 블랙 컬러들을 잘 조합해서 입으면 정말 예쁜 코디로 입을 수 있답니다. 우선 아우터부터 먼저 소개를 해볼게요. 뭔가 무스탕하면 무겁고 뻣뻣함 때문에 고민이 되셨다면 이번 해바이해킴의 쌈박하게 크롭한 기장감이라서 가볍게 하체가 오히려 더 길어 보이는 느낌으로 코디하기도 좋고 어깨 부분이 박시하고 여유로운 실루엣이 나기 때문에 안에 좀 많이 껴입어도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시어링 자켓이어서 따뜻하게 입기 좋겠더라고요. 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후크로 걸어 잠글 수 있는 디테일이 있더라고요. 이런 포인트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손목 부분에 시어링이 다 들어가 있어서 귀엽고 뭔가 예쁜 느낌으로 입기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아이보리 컬러의 케이블 가디건을 함께 코디를 해봤어요. 이 케이블 니트 짜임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촘촘하게 이 케이블 짜임도 다 다르게 디자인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깨 부분에는 제가 또 퍼프 너무 사랑하잖아요. 퍼프 디테일이 있어서 팔뚝살 부각 없이 정말 예쁘게 입기 좋은, 그리고 울이 함유돼 있어서 굉장히 부드럽고 촉감이 부들부들해서 까슬거림 하나도 없이 입기 좋은 그런 케이블 니트였어요. 골드 버튼에 클래식하고 빈티지한 느낌의 단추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도 하나하나 굉장히 세세한 디테일이 예쁘게 잘 만들어진 옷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레이어드해서 폴라티 같은 거랑 입어도 예쁘고 이런 크롭한 상의 같은 경우에는 하체가 좀 더 길어 보여서 예쁘게 입기 좋겠더라고요. 손이 정말 자주 갈 것 같은 케이블 니트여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 하의로는 해바이해킴의 슬랙스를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요. 아주 특별한 포인트가 있어요. 옆쪽에 해바이해킴의 로고가 이렇게 바지 옆 라인을 따라서 테이핑이 되어 있거든요.
이 테이핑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으니까 가까이서 봤을 때 특별한 느낌을 주는 것 같은 요소이고 소재가 너무 좋고 찰랑찰랑한 느낌이라서 걸어다닐 때 정말 시크하고 멋스러운 느낌도 나더라고요. one tuck으로 딱 돼 있으면서 다리가 쭉 곧아 보이고 길어 보이는 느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코디는 브라운과 아이보리, 블랙의 조합으로 아주 클래식하면서도 멋스러운 코디를 해봤답니다.
And hardest thing that I'd
두 번째 코디는 네이비와 아이보리, 딥한 네이비 컬러에 아이보리 컬러의 화사한 니트를 입어주면 얼굴도 화사해 보이면서 좀 더 클래식하고 차분해 보이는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우터로는 이번에 해바이해킴에서 아주 예쁜 더플 코트가 나왔는데 저는 이렇게 알파카 소재가 들어간 코트 같은 경우에는 좀 까슬거리거나 착용감이 불편하지 않을까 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이 수리 알파카 소재는 정말 정말 부드럽고 이렇게 촉감이 진짜 보들보들하더라고요. hairy한 질감이 있는 소재감 자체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더플 코트 스타일인 버클로 잠글 수 있는 이 디테일이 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왜 아우터들이 조금 짧으면 이쪽 뒤쪽 부분이 살짝 뜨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한번 피턱을 살짝 잡아줘서 뒤쪽 부분 뜨는 걸 좀 방지해주는 이런 디자인의 디테일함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크롭한 스타일이어서 상큼하고 소재감 자체가 톡톡하고 따뜻하게 보온성 있게 입기 좋은 아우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제가 가을에 해바이해킴의 이런 세일러 니트를 소개해드리고 너무너무 예쁘다고 극찬을 했었는데 이번 겨울에도 세일러 니트가 좀 더 예쁘고 상큼하게 입기 좋은 겨울 스타일로 나왔어요. 가을에 이 세일러 니트가 정말 많이 사랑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예쁜 건 많은 사람들이 알아보는 것 같고 해바이해킴만의 저는 시그니처 아이템이 이런 세일러 카라 니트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들더라고요. 네이비 컬러와 배색이 들어간 이런 테이핑 처리가 된 부분이 되게 예뻤고 긴장 버튼으로 이렇게 단추가 있어서 크롭한 스타일로 상큼하게 입기 좋은 그런 세일러 니트였어요. 울이 함유된 소재라서 굉장히 부드럽고 일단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니트들이 울이 함유돼 있는데 정말 보드랍고 까슬거림 하나도 없이 맨살에 입어도 괜찮았던 그런 니트였거든요. 그래서 조금 크롭하고 사랑스러운 느낌의 어, 세일러 니트를 찾으셨다면 이 니트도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아주 예쁜 랩 스커트를 같이 코디를 해봤어요. 은색으로 버클 장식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조금 특색이고 포인트 있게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짧고 미니한 기장이어서 이런 세일러 니트들과 함께 코디했을 때 사랑스럽게 입기 좋고 데일리하게도 착용하기 좋은 네이비 컬러여서 이렇게 네이비 코트와 함께 코디하니까 색깔도 통일성 있게 입기 좋았던 것 같고 또 소재감 자체도 살짝 이렇게 보들보들해서 데일리하게 코디하기 좋은 그런 짧은 스타일의 미니 스커트였어요. 오늘 이 랩 스커트도 여러모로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코디는 이렇게 네이비 컬러와 아이보리 컬러의 조합으로 좀 클래식하면서도 상큼하게 어, 풀어내서 한번 입어봤답니다.
여러분, 네이비와 그레이 컬러가 은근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아시나요? 오늘 벌써 룩에서도 보이겠지만 세련되면서도 멋스러운 느낌으로 입기 좋은 컬러 조합이거든요. 두 번째 룩에서 보여드렸던 이 수리 알파카 코트의 이너만 바꿔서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첫 번째 룩에서 보여드렸던 케이블 니트의 네이비 컬러로 확실히 다른 느낌이 나죠. 네이비 컬러는 좀 더 세련되고 좀 차가운 도시의 여자 느낌으로 입으면서도 아이보리 컬러보다 좀 더 날씬해 보이고 이 컬러 약간 두 개 다 뭔가 입었을 때 느낌이 확실히 다르죠. 살짝 크롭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미니한 스커트랑 같이 매칭하니까 좀 더 사랑스럽고 예쁘게 입기 좋겠더라고요. 또 울이 함유된 이런 도톰한 니트이기 때문에 한겨울까지도 이너로서 레이어드하기 좋은 그런 케이블 니트여서 취향에 맞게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룩에서 보여드렸던 랩 스커트의 그레이 컬러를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요. 사실 이 스커트는 지금 너무 예뻐서 같이 입고 있거든요. 이 그레이 스커트가 좀 더 이 네이비 컬러의 진함을 중화시켜주는 느낌으로 입기 좋은 것 같고, 요 은색깔 포인트 장식이 있기 때문에 앞에서 보여드렸던 네이비 컬러의 스커트랑은 좀 더 다르고 화사한 느낌으로 입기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울이 들어간 골지 스타킹이랑 같이 화이트 컬러 로퍼랑 코디를 하시면 정말 예쁘게 한 코디처럼 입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 어때요? 여러분 괜찮죠? 수리 알파카 코트랑 케이블 니트랑 이 회색 랩 스커트가 같이 이렇게 세 가지 조합으로 입으니까 너무너무 예뻐서 코디할 때도 좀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취향에 맞으면 한번 또 other 컬러들도 제가 오늘 계속 같이 보여드릴 거니까 한번 같이 보시고 색깔 조합은 이렇게 입는구나, 또 이렇게 코디하면 너무 예쁘구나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컬러 조합은요, 카멜 컬러, 핑크 컬러, 그레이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조합으로 입어봤어요. 여러분 뭔가 말만 들으면 뭔가 잘 안 어울릴 것 같죠? 근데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조합이 은근 또 분위기 있게 입기 좋은 컬러 조합이랍니다. 두 번째 룩에서 또 세 번째 룩에서 보여드렸던 수리 알파카 더플 코트의 카멜 컬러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other 컬러인데도 불구하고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함께 코디를 해봤는데 이 수리 알파카 코트의 hairy함이 이 카멜 컬러가 조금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그런 카멜 컬러예요. 전형적인 카멜 컬러가 아니고 살짝 이게 카키빛이 도는 카멜 컬러여서 더 분위기 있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브라운 컬러의 버클이 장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포인트니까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안감 이렇게 깨끗하게 처리 잘 되어 있고 뒤쪽 부분에도 들뜸 방지 되어라고 턱을 잡아서 들어가 있거든요. 이 부분 진짜 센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착용감이 가볍고 도톰하고 따뜻해서 보온성 있게 한겨울까지 입기 좋은 그런 아주 숏한 코트가 될 것 같고, 제가 너무너무 핑크 컬러를 사랑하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하이라이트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너무 예뻐서 착용도 하고 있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보시면서 아, 예쁘다는 생각하셨죠? 어, 요거 진짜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가까이서 보면 실 조합들이 좀 색색깔로 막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이 너무너무 예쁘고 뭔가 팝콘처럼, 그리고 정말 정말 부드러워서 착용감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목 부분이랑 가슴 부분 다 중앙을 따라서, 그리고 손목 이렇게 끝에 이런 knitting 디테일이 있어서 뭔가 할머니가 예쁘게 떠준 것 같은 어, 니트, 가디건 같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리고 골드 버튼이 아주 조그맣게 들어가 있는 버튼의 장식도 너무너무 예뻤고, 세 번째 룩에서 보여드렸던 그레이 컬러 스커트랑 가디건이랑 코디를 했더니 어때요? 핑크랑 그레이도 정말 잘 어울리죠? 거기에다가 카멜 컬러까지 딱 얹으니까 진짜 분위기 있는 여자 느낌? 같이 카멜 컬러의 부츠도 신어줬거든요. 이렇게 입으니까 색조합 참 괜찮죠? 아무래도 분위기 있는 코디를 하고 싶으시다면 이 컬러 조합 한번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이 니트는 저 진짜 진짜 추천이요. 저의 오늘의 one pick이기도 하고 너무너무 예뻐서 한번 돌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Be gonna make my butt.
그리고 다섯 번째 컬러 조합은 스트라이프의 블랙 그리고 카멜 컬러의 조합으로 입어봤는데요. 집에 있으신 스트라이프 니트에 블랙 컬러 그리고 카멜 코트 이렇게 입으면 진짜 예쁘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한번 상상하면서 오늘 코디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알파카 코트에다가 이너를 이 빈티지한 니트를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 어, 해바이해킴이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니트도 잘 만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렇게 빈티지한 요소가 니트 중간중간에 딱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게 자칫 잘못하면 굉장히 없어 보일 수가 있는데 하지 않으면서 다른 부분으로 살짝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 포인트로 입기 좋겠고, 해바이해킴이 살짝 크롭한 니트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은 잘 크롭된 느낌이라서 하의랑 매치했을 때 확실히 다리가 길어 보이는 느낌으로 움켜있는 그런 크롭된 기장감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것도 울이 함유된 아주 따뜻한 소재여서 부드럽게 보온성 있게 입기 좋겠고, 팔 부분에도 이런 빈티지한 요소들 잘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쁘게 입기 좋은 스트라이프 패턴의 이런 특별한 빈티지한 느낌의 니트를 찾으셨다면 이 니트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고, 거기에다가 스티치가 들어간 이런 슬랙스가 나왔더라고요. 중간에 턱이 들어가 있으면서 시원하게 쭉 일자로 툭 떨어지는 느낌의 기장감이라서 또 이렇게 뒤쪽 부분에도 스티치 다 이렇게 화이트 실로 들어가 있거든요. 또 작은 디테일들이 심심함 없이 입기 좋은 슬랙스가 될 것 같아서 또 약간 찰랑찰랑하고 적당한 두께감에 딱 떨어지는 스타일이어서 직장인 출근룩으로도 입기 좋은 그런 와이드한 슬랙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일리한 포인트가 있는 슬랙스를 찾으셨다면 한번 요번에 이 스티치 슬랙스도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섯 번째 코디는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의 블랙, 카멜 컬러의 컬러 조합으로 입어봤답니다.
Day in June, Amidst
오늘의 마지막 코디, 연말 점점 다가오잖아요. 그럼 정말 모임이 많고 친구들과 또 지인분들과 많이 만나러 다니시고 그럴 때 아주 멋내기 좋은 스타일로 정말 클래식하게 변치 않는 블랙과 그레이의 컬러 조합으로 오늘 마지막 코디 한번 해봤는데요. 아, 저는 해바이해킴이 이렇게 패션 플랫폼에서 검색을 해보면 한 원피스로 굉장히 상위 랭킹이 딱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이 원피스 정말 정말 핏이 예뻐요. 그리고 좀 특별한 꼬임 디테일이 있어요. 이 꼬임이 과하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특색이 있어서 멀리서 봤을 때도 우아해 보이고 엘레강스해 보이는 느낌도 확실히 있더라고요. 살짝살짝 트임이 있어서 약간 살이 살짝살짝 보이면서 목걸이랑 같이 했을 때 너무너무 예쁜 느낌이고, 어깨 라인 부분에는 볼륨감 있으면서 이렇게 주름이 잘 잡혀져 있어서 어깨에 미운 살도 정말 잘 커버해주면서 블랙 컬러가 주는 슬림함과 클래식한 고급스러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정말 잘 풀어낸 원피스예요. 가만히 있어도 허리 부분이 싹 들어가 있어서 허리 정말 날씬해 보이고 허리부터 이렇게 딱 떨어지는 라인이 항아리처럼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실루엣이에요. 손목 부분에도 정말 예쁜 게 살짝 이렇게 슬릿이 있어서 이렇게 팔찌나 이런 액세서리 했을 때도 되게 되게 예쁠 것 같고, 입고 벗기 편하도록 뒤쪽에 이렇게 사이드 지퍼로 쭉 열었다가 내릴 수 있거든요. 안감도 이렇게 좀 촘촘하게 잘 들어가 있어서 스타킹 신어도 이 치마 이렇게 말려서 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없이 입기 좋았어요. 그리고 뒤쪽 라인에도 이렇게 트임이 딱 잘 되어 있으니까 착용감도 신축성 있어서 편안했고 올 연말에 진짜 모임룩으로 강강추 드리고 싶은 원피스거든요. 이런 원피스에다가 또 오버한 느낌의 코트를 입어주면 정말 멋스럽거든요. 좀 실루엣이 드러나는 원피스에다가 아주 좀 박시하고 툭 떨어지는 느낌의 코트를 같이 코디하니까 너무 멋스럽더라고요. 제가 가을 시즌에 소개하면서 정말 예쁘다고 생각했던 자켓의 코트 버전이 딱 나온 느낌이었어요. 굉장히 오버사이즈 하면서도 적당한 느낌의 툭 떨어지는 실루엣이라서 안에 원피스를 입고 걸어 다닐 때도 이렇게 펄럭펄럭하는 느낌이 진짜 멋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울이 들어간 굉장히 도톰한 두께감이라서 한겨울까지 착용하기 좋은 코트가 될 것 같고, 코트에는 좀 디테일이 있어요. 남성의 tailoring 요소가 들어가 있는 이런 삼각폴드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해바이해킴의 이런 가을 시즌에도 나왔던 이 로고가 이렇게 딱 예쁘게 잘 들어가 있더라고요. 또 단추는 딱 세 개로 싱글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멀리서 봤을 때도 좀 manish하면서 멋스러운 느낌? 그래서 원피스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슬랙스 가지고 계신 뭐 스커트, 니트에 아무렇게나 이 안에 많이 껴입어도 많이 부해 보이지 않는 그런 실루엣이어서 올 겨울에 싱글 코트를 찾고 계셨다면 이 해바이해킴의 그레이 컬러 코트도 너무너무 예뻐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마지막 컬러 조합은 블랙과 그레이의 아주 클래식한 컬러 조합으로 멋스럽게 장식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제가 입고 싶은 그리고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겨울의 컬러 조합으로 예쁘게 코디를 한번 해봤는데요. 해바이해킴의 이번 시즌 옷들 정말 예쁘죠? 색감도 너무 예쁘고 소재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부분 다 예뻐서 한번 둘러보시고 겨울에 예쁘게 입기 좋은 니트나 아우터, 스커트, 바지 찾으셨다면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그럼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고 너무너무 추우니까 우리 감기 조심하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다시 만나뵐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Burning up to the third degree.
안녕.
All the rooms on fire, dancing in the flames. Smack my ass and change my name. And he